아, 여기도 특수목이 재고가 많습니다. 여기는 목재소, 여기는 목재소. 조금 전에는 건조장이었고 여기는 목재소. 이거는 뉴질랜드 소나무고 특수목. 제가 이제 콜롬비아 레인트리, 콜롬비아 레인트리 제재해서 또 한 오 개월 또 자연 건조해서 또 건조장 들어갑니다. 콜롬비아 레인트리 같은 거는 막 보통 일, 뭐, 일 년씩 이상은 자연 건조하지 않습니다. 바로 제재해서 한 오 개월 정도 있다 건장이 됐습니다. 그것도 육십 일. 이 콜롬비아 레인트리입니다. 원목. 항상 일을 하려면 재고가 빵빵해야지 자신있게 일하지 않겠습니까? 공장님 맞아요 안 맞아요? 맞습니다. 예. 우리 직원들도 항상 활기찹니다. 여기는 대양목조, 대양목재소입니다. 우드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. 첫 번째가 건조, 두 번째가 가공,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. 좋은 나무를 가치있게 만드는 일, 바로 대양목재 우드슬랩입니다.